예, 여러분들 개인회생 개인파산을 준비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채무가 이제 과도해지셔가지고 힘드신 분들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어디 연체나 되고 이러시면 물론 법원에서 지급명령이나 뭐 이행공고 결정에 관한 소장을 이렇게 받으시게 되죠. 저희 사무실에서 저랑 상담을 하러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뭐 지급명령이나 이런 소장을 갖고 오세요. 이걸 이제 받아가지고 채무가 이제 더 이상 이제 어쩔 수 없다 하면서 저한테 오십니다. 그러면은 이 지급명령이나 소장을 이제 받으시는 경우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실은 그냥 여러 고민 없이 그런 소장을 이렇게 받아도 가만히 계셔도 개인회생 진행하셔가지고 그 소장 날린 채권자들을 채권자 목록에 올린 다음에 그 3년 동안에 이제 변제금을 잘 납부하시면 그게 다 이제 면책이 되면서 다 끝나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면책, 그 채무가 없어지는 걸로만 딱 보면 대응 안 하셔도 돼요. 왜? 채권자 목록에 올려서 개인회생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개인회생 절차는 신청서 들어가고 개시결정하고 인가결정까지 일반적으로 한 5, 6개월에서 또 길게는 뭐 1년 넘게 걸리신 분도 계시는데, 지급명령이나 소장에 대응을 안 하시게 되면 판결이 확정이 돼가지고 이걸 압류가 들어오게 되죠. 그럼 채무자들이 굉장히 일상생활에 불편하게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지급명령이 날라오면 2주 안에 이의 신청을 하지 않으면 확정되거든요. 그러면 그 확정된 집행 권한을 가지고 채권자가 집에 있는 뭐 TV, 냉장고, 뭐 세탁기를 압류해서 경매 절차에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걸 또 막고 막고 하시려면 굉장한 비용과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으세요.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지급명령이 확정이 되면 그 월급에 압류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 달 법에서 보장해주는 185만 원까지만 그거를 내 월급을 받을 수 있고 나머지는 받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지금 신청을 하셨든 신청할 예정이시든지 간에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전이라면 개인회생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지만 지금 당장은 하진 않고 조금 이따 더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셨던 분이 법원에서 지급명령이나 소장이 날라오시면 어쨌든 가까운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실 가셔가지고 이의신청 하셔야 됩니다. 지급명령을 이의신청을 딱 하게 되면 일반 재판 절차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적어도 3, 4개월, 좀 많게는 4, 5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판결 확정되는 그 시간을 길게 벌어놓을 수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법무사 비용이나 변호사 비용이 아까우신 분들은 지금은 이제 법원 민원 창구 가시면 요새는 공무원들이 이제 설명을 잘 해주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거기 가셔서라도 본인이 직접 이의 신청이라든지 답변서를 작성하셔가지고 판결이 확정된 걸 막으셔야 돼요. 근데 일반인들이 이제 채무가 힘드셔가지고 빚독촉을 받으신데 그런 것까지 일일이 막 이렇게 다니시면서 하시기가 힘드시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 법무사나 이제 변호사분들은 전자소송이라 해가지고 이제 저희들은 뭐 직접 법원에 안 가고도 여기 사무실에서 이렇게 이의신청 이런 것들을 일반 소송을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왕에 이제 어떤 내가 개인회생을 해야 된다는 이제 어떤 생각을 이렇게 가지신 분들이면 이렇게 소장을 이렇게 받게 되시면 사무실에 의뢰를 하시면 여러분들 개인회생 절차를 준비하시면서 사무실에서 어떤 그런 지급명령이나 어떤 소장에 대해서 방어를 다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무실에 맡기시면 그렇게 큰 돈 안 들어가고 이제 뭐 사무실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이의신청 한번 해주는데 뭐 10만 원 받는 데도 있고 20만 원 받는 데도 있고 사무실마다 좀 차이 있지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맡기시는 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지, 이제 본인이 하시려면 왔다 갔다 차비 일당 이런 걸 생각하면 그게 큰 돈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개인회생을 이미 의뢰를 하신 분들이라면 그때그때 이렇게 날라오면 무조건 사무실 알려주시면 돼요. 사무실 알려주시면 우리 사무실 담당 실무자나 이제 저 같은 법무사가 이제 그 지급명령이나 소장에 대해서 다 이의신청을 하고 답변서를 씁니다. 이제 그 답변서 내용은 주로 이거죠. 이제 지급명령이나 소장을 받았으면 이제 피고가 될 건데, 우리 피고는 지금 생활이 굉장히 힘들어서 지금 개인회생 절차를 이렇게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답변서를 씁니다. 그러면 채권자들이 대부분 소취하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채권자들이 이제 법적 절차를 다 이렇게 돈을 들여서 이렇게 밟더라도 이 개인회생을 진행해서 개인회생 담당 재판부에서 한 달 변제금 얼마, 원금 얼마 갚는 걸 끝내 딱 이러면 이 판결의 효력이 이것도 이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대로만 채권자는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 돈을.
그러니까 채권자들은 이렇게 지급명령이나 소장을 날렸는데 이쪽 우리 채무자분들이 힘드셔가지고 좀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준비한다고 해서 답변서를 쓰고, 그다음에 뭐 소명 자료로 해가지고 개인회생 뭐 접수증이라든지 뭐 관련 자료를 해가지고 저희 사무실에서 진행하다 보면 채권자분들이 대부분 소취하를 하십니다. 왜? 어차피 진행해봤자 여기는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하게 되니까 비용만 들어가지 실익이 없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법적 절차를 밟으셔도. 왜? 나중에 개인회생이나 파산 법원에서 결정한 대로 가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돈도 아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본인께서 이제 뭐 이의 신청이나 뭐 답변서를 작성하셔서 하셔야 되겠지만, 그 개인회생을 생각하시거나 개인파산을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걸 받게 되면 반드시 담당 실무자나 이렇게 저 같은 법무사한테 그거를 알려주셔야 거기에 대한 방어를 이렇게 준비를 해야 판결이 확정되지가 않습니다. 판결이 확정되면 압류가 들어오면 불편하잖아요, 일상생활 하시는데. 물론 나중에 개인회생 인가를 받으시면 이런 것들을 다 해제시키고 막 이게 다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또 인가받고 또 해제하려면 그것도 또 돈 들어가고 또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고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의 신청을 통해서 재판 기간을 이렇게 늘리신 다음에 개인회생 절차를 이렇게 밟으시게 되면 채권자분들도 소취하나 이런 법적 절차를 대부분 포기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급명령이나 소장 날라오시면 그냥 놔두시지 마시고 개인회생을 의뢰한 사무실이나 아니면 다른 사무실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이의 신청을 해서 판결 확정을 막으셔야 됩니다.